자, 다음은 활동 2번. 부피가 1세제곱센티미터인 쌓기나무를 직육면체 모양으로 쌓았습니다. 직육면체 부피를 각각 구하시오. 네, 가 모양대로 쌓고 나 모양대로 쌓았어요. 자, 이게 부피가 하나가 1세제곱센티미터라고 그랬죠. 하나가. 그러면 이거 부피를 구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1세제곱센티미터인 쌓기나무 개수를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부피가 1세제곱센티미터인 쌓기나무가 각각 몇 개인지 세어 직육면체 가와 나의 부피를 구하시오. 자, 가의 개수는요, 일일이 다 세지 말고 쉽게 세야 되겠죠. 자, 가로가 4개, 세로가 3개면 1층에 쌓을 수 있는 개수는 12개라는 거, 4 곱하기 3으로 12개라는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 몇 층입니까? 네, 3층이에요. 그럼 이걸 3배를 더해야 되겠죠? 그러면 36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는 36개고 부피는 36 세제곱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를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나는 가로에 3개, 세로에 3, 4, 5개가 있어요. 그럼 1층에는 3 곱하기 5를 해서 15개를 쌓았고 이게 2층이니까 곱하기 2를 하면 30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나는 30개를 쌓았고 부피로 이야기하면 30세제곱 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직육면체의 부피를 쉽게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 자, 직육면체의 부피를 쉽게 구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네, 무엇을 알면 될까요? 네, 가로와 그 다음에 세로와 높이를 알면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우리 어떻게 구했습니까? 선생님 구한 거. 예, 먼저 1층에 쌓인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 가로 곱하기 세로로 개수를 구했죠. 그 다음에 층수를 곱했어요. 층수라는 것은 높이죠. 즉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가로 곱하기 세로에다가 높이를 곱한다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표를 완성해 봅시다. 자, 가로, 가는 몇 센치일까요? 여기가 4개니까 1cm가 4개니까 가로는 4. 세로는 네, 하나, 둘, 3개니까 3cm. 높이는 3층이니까 3cm가 되죠. 자, 단위는 센티미터인데 안 써도 됩니다. 자, 그러면 부피를 구하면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쉽게 다시 한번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즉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가 되니까 4, 3, 12. 12에서 3을 곱하면 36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날은 가로는 네, 3cm죠. 세로 이거는 5cm였습니다. 나는 높이는 2층이니까 2개니까 2cm.
왜냐, 하나가 1세제곱센티미터니까 가로 세로 높이가 1이라는 거. 근데 이 두 개가 쌓였으니까 2층으로 쌓였으니까 2cm죠. 자, 부피는 어떻게 구한다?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다. 3, 5, 15, 15에다 1을 곱하면 30 세제곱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직육면체 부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정리하면은 직육면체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다. 우리 가로 곱하기 세로는 뭐다? 이건 원래 면적, 넓이 구하는 거죠. 직사각형에. 왜냐하면 직육면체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이야기했듯이 이런 면, 포스트잇 같은 종이 하나가 쭉 쌓이고 쌓이고 아주 아주 많이 쌓여서 이러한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의 넓이가 높이 어느 만큼? 예, 높이만큼. 그래서 높이를 곱해주는 겁니다. 자, 활동 2번. 여러분들 활동 2번에서 중요한 거는 직육면체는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다. 그런데 이것만 알지 말고 왜 부피가 그렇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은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